됐나요? 잠깐만. 어, 좋아요. 시작해볼게요, 먼저. 뭘 보냐면은 유, 대표 유형 육 번이에요. 대표 유형 육 번이에요. 일 플러스 x분의 y, 그 다음에 여기가 일 마이너스 x분의 y. 그러면 둘 다 x로 통분해주면 여기는 x 마이너스 y, 여기는 x로 통분해주면 x 플러스 y. 두 개는 약분되겠죠? 그러면 x 마이너스 y분의 x 플러스 y가. 자, 안쪽에 있는 게 분모, 바깥쪽에 있는 게 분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됐어요? 이 번 보겠습니다. 이 번. 자, 일 마이, 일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또 다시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분의 일 이렇게 나오죠. 오케이. 자, 이거 됐어요, 이거? 이거 어떻게 하냐? 하나씩 하면 된다. 하나씩. 하나씩 하면 돼. 하나씩. x분의 x 마이너스 일. 그 다음에 역수구나. x 마이너스 일분의 x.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분의 x는 x 마이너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는 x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. 근데 그거 분의 일, 역수라는 거죠. 역수. 그러면 x 아니지 아니 역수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써주면 끝. 자, 다시 여러분들 좀 잘 생각해보세요. a분의 b분의 일, 역수라는 뜻이야. 역수, 역수라는 뜻이야. b분의 a예요. 역수다라는 개념으로 해주시면 돼. 하나하나씩 찾아가면 되는 거야. 재훈이 이거 이해됐니? 재훈이 이해됐어요? 지웁니다.
오케이. 줄게요. 그 다음에 대표형 칠 번 보겠습니다. 아, 선생님이 지금 약간 어깨가 아파가지고 잘 못 쓴, 이거 좀, 아, 이거 좀 높이를 좀 낮추자. 내가 어깨가 지금 아프니까 좀 낮은 데다 쓸게. 칠 번. 이 대 삼 대 사. 그럼 x는 이 케이야. 이거 그냥 뭐는 뭐 케이 이거 생략할게요. 알았죠? 자, x 대신 이 케이, y 대신 삼 케이, z 대신 사 케이. 이엑스니까 사 케이, 삼 와이니까 구 케이, 마이너스 z니까 똑같이 마이너스 사 케이. 그럼 그냥 더하기만 잘하면 되죠. 오 빼기 사니까 일 분의 십삼 빼기 사니까 구. 그래서 정답은 구. 이거 이해됐어요? 됐어요 이거? 이 번 팔 다시 일, 칠 다시 이 번이에요. 칠 다시 이 번. x 더하기 y 대 y 더하기 z 대 z 더하기 x는 삼 대 칠 대 팔. 오케이. 이거 x 이, y 일, z 육 하면 되는 거네. X 이거 이거 약간 야, 진짜 이런 거는 조금 약간 미안한데 이거 x가 이면 x 이고 y가 일이고 z가 칠, 육이면 되네. 육이면. 진짜 이런 거는 눈에 보였기 때문에 좀 짜증나기는 해. 문제가 너무 쉽게 나왔다는 거지. x가 이, y는 일, z는 육 이렇게 나오잖아. 근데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그래도 해보자. 알았지? 알겠디? 오케이. 여러분들 눈에 보여서 하는 건 괜찮아. 시험 때는 지금 이렇게 해보자. 자, x 더하기 y 이거 좀 중요하니까 다 쓰면서 하세요. Y 더하기 z는 칠 케이다. Z 더하기 x는 팔 케이다. 그러면 이 전체 식들을 다 더합니다. 다 더할게요. 그럼 x 두 개, y 두 개, z 두 개. 좌변은 이렇게 두 개씩 나오고 우변은 우변? 우변. 뭐가 상이고 정인지 판사가 판단하는 거예요. 우변. 우변 안 본다고 했나? 어, 오케이. 십팔 케이. 그래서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구 케이다.
그러면 여기까지 보고 나서 끝이 아니라 이제 이걸 가지고 생각해야 돼. x 더하기 y가 삼 케이인데 z가 추가하면 구 케이래. 그러면 아하, z가 육 케이구나. 이렇게 X, y 더하기 z가 아까 전에 칠 케이래. 그럼 x는 k구나. Z 더하기 x가 팔 케이. 뭐야? 잠깐만, 이 케이지, 이 케이에서 이 케이지. 어, 더하기 빼기는 못해요. y는 k구나. 그리고 나서 식에다가 딱딱딱딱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요, 꽤나 자주 나온 컨셉이에요. 알겠죠? 오케이? 꽤나 자주 나온 컨셉입니다. 여기까지 까뜨!